안녕하세요, 머황입니다. 이제 정말 시범 경기가 눈앞으로 다가왔습니다. 시즌 개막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말이죠. 이 시점부터는 진짜 정규 시즌이 시작됐다 생각하고 슬슬 투수들은 구속을 더 올려야 되며 타자들은 타격감을 조금씩 올려놔야 합니다. 본격적인 시즌은 지금부터라는 겁니다. 저는 오늘 본격적으로 시즌이 시작되기 전에 2021년 제가 생각하는 키플레이어를 뽑아보려고 합니다. 예전 영상에도 말했다시피 저는 1년차부터 동의맘이었던 사람입니다. 네, 제가 생각하는 2021년 키플레이어는 한동희 선수입니다. 2020년 3년차 만에 드디어 알을 깨고 잠재력을 터트려준 한동희 선수입니다. 한동희 선수가 왜 키플레이어인지는 기록이 말해주겠죠? 우선 작년 기록입니다. 처음으로 두 자릿수 홈런을 기록한 시즌인데 20개 가까운 17개나 쳐주며 67타점을 기록했고 타율도 2할 7푼 8리로 2할 후반대까지 올리면서 개인 최다 기록을 모두 갱신했습니다. 그런데 이 기록들이 개인 최고 기록이라는 점에서만 대단한 기록들이 아닙니다. 2020년 리그 전체 3루수들 기록을 모아봤을 때 WAR 5위, 타율 4위, 홈런 3위, 타점 4위 등 모든 기록이 리그 3루수 중 top5 안에 듭니다. 그런데 주목할 건 한동희의 위에 있는 타자들은 올 시즌 허경민이 계약을 하면서 모두 거액 FA 선수들이라는 점입니다. 한마디로 이전에까지도 잠잠했는데 작년 드디어 깨어난 선수가 거액 FA 선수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고 있다는 거죠. 대단합니다. 또한 한동희 선수는 제2의 이대호로 기대를 받고 있는데 이대호 선수의 기록과 비교를 했을 땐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우선 한동희 선수는 데뷔 시즌부터 많은 기회를 받았지만 이대호 선수는 제대로 된 기회를 받은 게 2년 차인 2002년부터라서 이대호 선수의 4년차와 비교를 하겠습니다. 홈런이 3개 차이 나고 타점과 장타율 부분은 거의 비슷한데 타율과 출루율이 3푼이나 차이를 벌리면서 한동희가 앞서는 모습을 보여주며 그로 인해 WAR도 이대호를 넘어섰습니다. 이 기록을 봤을 때 이대호 선수가 한동희 선수에게 제2의 이대호가 아닌 제1의 한동희가 되라고 한 게 괜히 한 말이 아니었다는 게 느껴지네요. 하지만 이대호 선수는 04년을 기준으로 꾸준히 성장해 왔고 또 꾸준히 성장해 나아간 반면에 한동희 선수는 불과 작년까지만 해도 WAR이 마이너스인 선수인데 올 시즌 갑작스럽게 두각을 드러낸 선수이기 때문에 무조건 이대호처럼 점점 좋아질 거다 라고 단정짓긴 힘듭니다. 하지만 같은 기회를 받았을 때 현재는 노쇠하긴 했어도 전성기 시절 리그 최고의 타자였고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조선의 4번 타자였으며 현재도 이 롯데라는 팀을 대표하는 타자인 이대호보다 좋은 기록을 보여줬다는 점에서 한동희에 대한 기대를 안 할 수가 없다고 생각합니다. 이런 팬들의 마음을 아는 건지 모르는 건지 시즌 목표를 30홈런 100타점으로 잡으며 전형적인 거포 루트를 타려는 한동희를 보고 저는 또 한번 가슴을 부여잡았습니다. 한동희 선수를 좋아할 수밖에 없지 않나 싶네요. 이렇게 너무 좋은 한동희 선수지만 우려되는 부분이 있긴 합니다. 우선 실책입니다. 작년 실책은 3루수 중 1위, 전체 3위를 기록했습니다. 확실히 이 점은 데뷔 시즌부터 문제였는데 저는 이전 연도에 비하면 점점 좋아지고 있다는 게 보였습니다. 실책 개수는 이전 연도에 비해서 더 많은 경기를 나섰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늘어난 거고, 전체적인 수비는 좋아지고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작년 타격이 터졌던 것처럼 기다려준다면 수비 역시 좋은 모습으로 성장해 나갈 것입니다. 그런데 더 큰 문제는 한동희 선수가 실수가 있으면 다음 플레이와 타격에 영향이 간다는 것입니다. 물론 안 그런 선수가 없겠지만 지금까지 봤던 선수들 중 유독 한동희 선수가 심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물론 조금씩 팀의 중심으로 활약하기 시작한 중반부터는 그런 모습이 덜했지만 작년 초에 한화와 대전 경기에서 조금 심했던 모습을 본 적이 있었는데 되게 가슴이 아팠습니다. 그리고 올 시즌 허문회 감독님이 한동희 선수가 작년 스프링 캠프 때는 고참 선수들과 잘 어울리지 못하는 듯 했으나 올 시즌은 눈에 띄게 달라진 모습으로 고참들과 잘 스며들고 있다는 인터뷰를 봤었는데, 아마 작년 그랬던 것도 실수가 다음 플레이 영향을 주는 것도 잘하는 것에 대한 부담감이 있어서 본인이 잘 못하고 있을 때 조금 위축이 되는 것 같습니다. 한동희 선수, 사람들이 많은 기대를 걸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하지만 한동희 선수도 항상 잘하고 싶지만 잘 안 될 때가 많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못하는 것에 대한 부담을 가지지 말고 그저 본인 플레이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본인 기량대로만 하면 분명 잘할 선수시니까요. 참고로 저 직관간 4경기 연속으로 한동희 선수 저 갈 때마다 홈런 치고 있습니다. 예, 자주 가겠습니다. 올해도 변함없이 한동희 선수를 응원하겠습니다. 한동희 화이팅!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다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감사합니다.
뱅뱅뱅 롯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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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민병헌.